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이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오늘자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기 마감 연말 프로모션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에 왔습니다. 아직은 12월 입항 물량이 추가되기 전이기 때문에 12월 입항 물량이 추가되면 프로모션 또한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만 전부 제휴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재고와 프로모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고객님들이 문의하신 업체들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식 딜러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공식 딜러분들은 온라인상으로 제대로 된 프로모션이나 조건들을 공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건이 안 좋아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상으로 오픈하는데 제한사항이 많기 때문에 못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 대행 업체 그리고 에이전시 업체에서는 각 딜러사의 조건을 비교해 주는 것은 맞지만 고객에게 가장 이득되는 딜러사로 진행하기보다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이득이 되는 딜러사로 진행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분들과 상담을 하시고 정확한 견적을 검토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직접 알아본 A 딜러사와 누군가 알아봐준 A 딜러사의 견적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이 이제 팩트입니다. 저희 채널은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채널이고요. 문의 주시면 공식 딜러분들이 상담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딜러사별로 알아봐야 되는 이유가 또 있죠. 딜러사별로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뭐 warranty 연장이라든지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라든지 저금리 상품이라든지 이런 추가적인 혜택들도 딜러사별로 다르고 이게 또 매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해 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을 상세히 남겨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정확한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